맞이한 마마는 아시아 문화의 중심인 한국, 일본, 홍콩 세 지역에서 일주일간 펼쳐집니다. 차별화된 글로벌 음악 시상식으로 성장하며 아시아의 음악을 연결하는 허브로 거듭난 마마. 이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게 되어 가슴이 벅찹니다. 음악은 언어나 지역, 문화의 장벽을 뛰어넘어 세상을 더 아름답게, 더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. 저 역시 평소 음악을 통해 다양한 감정을 느끼고 위로받곤 했는데요. 한 명의 음악 팬으로서 마마는 시상식 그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고 생각합니다. 지난 마마의 십 년은 한마디로 도전이었습니다. 국내 최초로 글로벌 음악 시상식에 도전했던 마마.
그냥 다 잘생겼어. 웅성, 야, 김재환 진짜 잘생겼다.
이천십칠 년부터는 아시아 세계 지역 개최하는 또 한 번의 성공에 도전에 성공하며 최고의 영향력을 지닌 음악 시상식으로 거듭났습니다.
근데 황민현 진짜 제일 잘생겼어.
제게도 오늘 이 무대는 새로운 도전인데요. 평소 팬으로 바라보던 마마의 호스트가 되어 전 세계 팬들, 전 세계 음악 팬들과 만나고 있으니까요. 지금 이 순간이 놀랍고 기쁩니다. 오늘 저와 같은 마음을 지닌 아티스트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. 아시아 전역을 사로잡은 슈퍼 루키들이 지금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 한 해 눈부시게 부상한 아티스트들을 위한 마마 신인상. 오늘은 해외 신인상들의 주인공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. 무한대의 가능성을 지닌 그들에게 여러분이 빛나는 날개를 달아주실 거라 믿습니다. 그 도전의 시작을 열어줄 첫 번째 무대, 한국과 일본 양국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걸그룹 두 팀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들의 만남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. 자, 이 멋진 음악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?
네!
Get ready.
Yes!
Let's go.
카메라 아저씨 좀.